집에 근데 곧 물이 차요.
아,
집에 근데 곧 물이 차요.
아 여기 아, 그래요?
오고 있어요, 물이.
여기 급조로 만들었어요, 클럽을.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예.
자, 물 찰 때까지 노는 거야. 자, 물이 들어찰 때까지.
자, 오늘 저 예, 물 찰 때까지 놀고요. 오늘 건배사는 우리 한남동 건영 씨가 건배사를 하겠습니다.
예. 아유, 좋습니다.
거, 자, 건배사.
건배사.
자, 거기 마이크 있죠?
자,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아, 좋습니다. 예.
신나게 노는 겁니다.
아, 야, 좋습니다.
언제까지? 물 찰 때까지. 자, 오늘 신나게 노는 거예요. 언제까지? 물 찰 때까지.
물 찰 때까지!
자, 오늘 신나게 노는 거예요. 언제까지? 물 찰 때까지.
저 지금 뭐라 그러는 거예요? 저 세 집이 모였어요? 술 먹었네. 아, 여기 저 진도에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 밤에. 아, 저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조용한 섬에서 동굴에 부부끼리 있어야지.
어.
지금 물 빠진 거 처음 보셨죠?
네, 네.
이게 또 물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아.
약 여기까지 찹니다.
오.
손님 오신다, 손님.
소야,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Korean people, people.
자, 자, 저 정말 죄송한데 동네에서 민원이 들어왔어요 지금.
어디 민원 들어왔습니까?
아, 제가 여기 관리하는 입장에서 이 민원이 들어온 걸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아니 이 정도 하면은 이거 아, 아, 이거 다 지금 나가야 돼 우리 이름은.
진짜로. 아. 혹시 저 이장님 여기 이장님이세요?
예? 아, 아니 저
이장님?
아, 예, 관리, 관리하시는 분인데.
여기, 여기 관리하는 사람인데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아니야. 이게 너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요?
아쉽게 됐네요.
나가달라고.
이런 거는 연지 씨, 연지 씨. 음악 틀어! Party people 흔들어! 예!
안 돼.
Come on, hippo! Come on, hippo! Hey, come on, hippo, hippo, hippo! Hey, come on! 야, 좋다!
아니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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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빨리
넘어가면 안
야, 이거
오세요!
된다고.
빨리 오세요!
큰일 났구나 여기 이거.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즐기고 싶은 거 알아요? 표정 다 긁혔어요. 포커페이스, 포커페이스 지키고 있는데 표정 다 걸렸어요?
아, 제가 저거 삼호동굴 걷고 오겠습니다 지금. 아, 나 홍성흔 아니야. 홍성흔 아니야.
어, 괜찮네?
다 걷어가 난 몰라!
그러네.
야, 너 근데, 야, 너 근데 그거 술이냐?
여기 여기 예.
그거 술이냐?
예.
야, 이거 형 한 잔만 줘봐 일단.
술!
아, 내가 모른 척 해줄 테니까 이거 한 잔 먹고.
야, 자, 그렇지! 자, 야, 여, 이렇습니다. 여, 이 동네가 이래요. 예?
아, 감사합니다.
여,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동네예요, 여기는. 아, 야, 저건 뭐, 예?
아, 감사합니다.
여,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동네예요, 여기는. 아, 야, 저건 뭐, 아, 이거 뭐, 소주인가요? 아, 이거 뭐, 소주인가요?
아, 이거 뭐.
아, 아, 맥주 좋네. 아, 떠들만 해. 어.
어, 관리님, 저 한 잔 더 생각나면 오세요.
예.
예, 언제든지 열어놓고 있습니다.
아, 예, 저 너무 늦지 않게 마무리 잘 해주세요.
네네.
예.
어색하면 흔들어! 노래 틀어! 예? 어색하면 흔들어! 노래 틀어!
아, 저 미친놈 저거 진짜.
홍성흔은 흥 있는 게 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흥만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에너지 다 쓰고 굶고 다음 날부터 배터리가 살짝 갈 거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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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야, 이제
예.
이제 좀 다 떨어지셨죠, 멘트.
네? 예, 이제 네?
떨어지셨죠, 멘트.
예, 이제 제가 행사 전문이 아니라서 예, 한계가 있어요, 항상. 예.
우리 그럼 저기 밖에 나가서 앉아서 좀 얘기할까요?
아, 그럴까요? 예.
하트무늬에 다 앉아가지고 좀, 예, 앉아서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공간.
어, 진행이 빨빨 되네, 여기는. 어. 아, 좋습니다.